깜짝아.
뭐하냐?
깜짝아. 야, 넌 어쩜 공포영화보다 네 얼굴이 더 무섭게 생겼냐?
아, 너 공포영화 보고 있던 거야?
어, 개 무서워. 같이 볼래?
하, 나 이런 거 유치해서 잘 안 봐. 그리고 난 태어나서 무서운 거 보고 놀라본 적이 없어요. 어? 야, 이게 뭐가 무섭냐 이게? 에휴, 제발, 제발, 제발 갑툭튀 하지 말아라, 제발. 그게 아니잖아. 거길로 왜 가, 이 바보야. 거길로 가면 안 되지.
야, 무서운 장면 나오려면 아직 멀었거든? 제발 호들갑 좀 떨지 마.
공포영화는 언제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른다고. 아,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이거 어디가 어디가? 야, 나 버리지 마 제발.
아, 맥주 가질러 간다. 어? 제발 조용히 하고 보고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알겠어. 빨리 와. 오, 센스 있는데 맥주에 팝콘.
누나가 원래 센스 하나는 끝내주잖아. 자.
아, 좋다. 야, 인정, 인정. 천하에나 이아름을 놀랍게 한 이 공포영화 인정이다, 인정. 오케이, 인정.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보지 말고 우리 딴 거 보자. 딴 거, 딴 거, 딴 거.
아, 참나. 아니, 뭐 볼 건데?
로맨스, 로맨스 보자. 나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어?
로맨스?
응. 유명한 거 중에 뭐가 있냐? 로맨스 영화 중에.
아, 나 그거 안 봤다.
뭔데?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콜. 야, 그거 보자.
콜? 오케이.
야, 근데 그거 되게 슬프다고 들었는데 너 보고 안 울 자신 있냐?
야, 장난 아니야? 야, 이 누나는요, 눈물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로맨스 그거 다 허구인 거 알지? 나는 로맨스 보고 막 우는 사람들 보면, 진짜 어이가 없어. 아니, 왜 그런 걸 보고 우는 거야?
너 안 울 자신 있다면서 왜 울어?
몰라, 근데 너는 왜 우는데?
아니, 나 옆에서 누가 울면 울어.
그니까.
어, 야,
이거 좀 그렇긴 하다.
그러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야, 뭐하냐? 뭐하냐? 입술을 무슨 금붕어처럼 삐쭉삐쭉 내밀고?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내가 좀 그 맥주를 마셨더니.
혹시 뭐 누구랑 키스하는 상상이라도 했냐?
어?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왜 그런 상상을 왜? 아니야. 아, 내가 좀 피곤해가지고 나 깜빡 졸아가지고 나 그랬던 것 같아. 어. 치우고 너 마저 보고 올라와. 나 먼저 올라갈게.
야! 뭐 쟤 한 캔 마시고 취한 거야?
잠깐만. 나 천하 이아름이가 서채원한테. 뚱이야, 나에게 정답을 알려줘. 나 모쏠이라고. 이런 감정 처음이란 말이야. 어? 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감정 어떻게 하면 좋을까, 뚱이야. 뚱아, 뚱아, 뚱이야,
귀엽네.
뚱이야.